안녕하세요. 5월 5일날 어린이날 잘 보내셨나요? 아쉽게도 지금은 5월 4일입니다. 오늘 오후에 학생들 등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요. 3학년 학생들 빨리 나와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송기술의 안전한 이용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페이지는 146페이지에서 149페이지입니다. 오늘의 학습 포인트는 수송수단의 안전한 이용 방법과 사고 예방 및 발생 시 대처 방법입니다. 배울 내용은 육상수송, 해상수송, 항공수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오늘 배울 내용이 상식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는 수준에서 학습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EBS에서는 설명하지 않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 위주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육상 수송 장치 중에 자전거의 안전한 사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이용 시 보호장구와 안전모 보호대를 착용한다. 당연한 얘기겠죠. 인도에서 주행하지 않고 자전거 전용 도로를 이용한다. 세 번째, 다른 자전거와 스치거나 부딪히지 않도록 적절한 거리를 유지한다. 네 번째, 주기적으로 자전거의 상태를 점검하고 이상시 수리한다. 다섯 번째, 차도 이용 시 인도와 붙은 바깥쪽 차선을 이용한다. 잘 모르시겠죠? 이게 우측 통행하라는 얘기인데요. 일반적인 차량들은 대부분 다 우측 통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차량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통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후미등을 달아 야간 주행 시 자동차와 보행자에게 알린다. 지금 EBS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전조등 내용만 나와 있잖아요. 후미등도 같이 달아주면 좋겠습니다. 요 밑에 있는 자료는 선생님이 만든 자료인데요. 좌우측 통행 추가 설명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세 개의 지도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국가별 통행 방향, 빨강이 우측 통행, 파랑이 좌측 통행 그려진 내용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대부분 다 빨간색이죠. 빨간색이란 내용은 우측 통행한 겁니다. 그래서 세계 대부분의 나라는 이렇게 우측 통행하게 됩니다. 그럼 보면은 여기 파란색 부분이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어디죠? 영국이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영국의 영향을 받은 나라는 좌측 통행, 또는 영국의 영향을 받거나 식민지거나 이런 나라는 좌측 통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까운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란색이죠. 일본은 영국의 영향을 받아서 좌측 통행을 하게 됩니다. 오스트레일리아 등등 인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나중에 해외여행을 가서 좌측 통행한다 그러면은 이 나라는 영국의 영향력을 받은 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우측 통행을 하게 되는데요. 예전에는 좌측 통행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측 통행으로 바뀌었는데요. 좌측 통행하다 보면 사람들이 대부분 오른손에 이렇게 물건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측 통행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내려서 보시면요. 여기 육상 수송 장치 중에 버스와 승용차 안전수칙 중에 교과서 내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버스를 타면 안전띠를 착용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버스 이동할 때는 손잡이를 잡는다. 그 다음에 승하차 시 주의를 살핀다. 여기에서 EBS 내려온 자료와 똑같은데요. 이런 중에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 내린 다음에 주의를 살피지 않고 차량 앞에나 뒤로 나갔을 경우에는 다른 차에 의해서 사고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육상수송, 버스와 승용차 사고 시 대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상자가 발생하면은 119 센터에 신고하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차량 사고가 발생할 시 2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버스에서 탈출할 경우에는 버스 안쪽에 설치된 비상 탈출용 망치로 모서리 부분, EBS에도 계속 나왔죠? 모서리 부분을 치고 탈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터널 내 사고 시 안전시설, 피난 유도 등 피난 연결 통로를 이용하여 터널 밖으로 신속히 대피하고 사고 사실을 외부에 알립니다. 여긴 EBS에서 안 나온 내용인데요. 보행자 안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널목이나 육교를 이용할 시에는 무단횡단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야간에 차도를 건널 때에는 운전자에게 잘 보이지 않으므로 더욱 주의함. 그래서 대부분 밝은 흰색 옷을 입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운전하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죠. 대부분 운전자들은 비 오는 날이나 어두운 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의를 많이 기울입니다. 그래서 흰 옷을 입으면 잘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흰 옷을 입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스마트폰을 보거나 음악을 들으면서 차도를 건너지 않는다. 내용도 있겠죠. 나머지는 넘기고요.
항공수송 비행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나온 내용 중에 통신기기 전원 차단, 해외여행 갈 때 비행기 타면 당연히 전원 차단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비행기 사고 시 대처 방법. 나머지는 다 이렇게 EBS 나왔는데요. 마지막 부분. 탈출 후에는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대피함. 보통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많은 기름을 싣고 있기 때문에 화재가 발생하면은 많은 양의 가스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바람에 불어오는 방향으로 대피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두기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47페이지 있는 내용인데요. 요즘의 차량들은 다양한 안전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사각지대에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해 알려줌. 그래서 우리가 좌회전, 우회전 할 때 또는 차선을 바꿀 때 옆에 차량이 있는 경우에는 비상으로 알려줘서 차선을 바꿀지 안 바꿀지 미리 가르쳐주는 장치입니다. 에어백 장치 많이 알고 있죠. 탑승 시 공기주머니가 못 풀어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보통 조금 저가의 차량들은 운전석, 보조석만 있지만 돈을 좀 추가하거나 고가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도 에어백이 나옵니다. 세 번째, 자동 비상 제동장치. 차량 앞에 보행자나 차량이 있으면 자동으로 속도를 줄이거나 정지를 하게 됩니다. 특히 운전자가 못 보더라도 앞에 물건이 있으면은 자동으로 제동장치가 작동되게 됩니다. 요 세 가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많은 차량에 돼 있지만 네 번째, 모빌리티 타이어. 타이어에 구멍이 났을 때는 타이어 내부의 물질이 구멍을 막아줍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고가의 차량에 있겠지만 대부분의 차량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모빌리티 타이어가 나오면 좋겠다는 의미로 내용이 나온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